왼쪽부터 <laughs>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먼저 손인사로 정면, 그리고 오른쪽. 두 분은 이번에 정말 빛나는 우정을 보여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정샷 좋아요. 역시 왼쪽 정면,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. 자, 제가 자, 안 계시면 오라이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오라이즈. 자, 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 계시면 오라이! <laughs> 어, 너무 귀엽잖아요. 왼쪽도 오라이! 정면 오라이! 네, 이제 마지막으로 오른쪽입니다. 함께 외쳐볼게요. 안 계시면 오라이! 네. <laughs> 너무 귀여운 두 분이셨어요.